세라는 교장 선생님에게 꾸중을 들었어요. 돈 주인을 찾느라 늦었기 때문이에요. 넌 벌로 오늘 저녁 식사를 굶어라. 세라는 추위와 배고픔에 흑흑 흐느끼며 다락방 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다락방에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푹신한 양탄자에 활활 타오르는 난로, 식탁에는 맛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었어요. 누가 내게 이런 것들을 베풀었을까? 베키를 불러 같이 먹어야지. 창밖에서는 인도인 하인이 세라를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었지요.